이번엔 일어나 볼까요? 오랫동안 앉아 있어서 힘들지 않았나요? 기지개도 좀 하고 스트레칭을 좀 해봐요. 의자 자자차. 서서 노래를 부를 때는 다음과 같은 자세를 합니다. 시선은 정면보다 조금 위를 향합니다. 가슴을 펴고 어깨에 힘을 뺍니다. 팔은 자연스럽게 내립니다. 양발은 어깨 너비로 벌립니다. 아랫배에 힘 팍 주고 몸이 살짝 앞으로 기운다는 느낌으로 서서 긴장을 풀고 편안하게 불러볼게요. 봄바람 노래의 느낌을 살려 불러보아요.
솔솔 부는 봄바람 쌓인 눈 녹이고 잔디밭에 새싹이 파릇파릇 나고요. 시냇물은 졸졸졸 노래하며 흐르네.
와, TV에 출연할 목소리네요. 자세가 달라지니 목소리가 달라지는 것을 느꼈나요? 좋은 소리를 내려면 언제나 바른 자세를 유지해야 합니다.